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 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입니다. 요즘 아이폰 일레븐 살까 노트 텐 살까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뚜두두두 두두두두두둥탁 아이폰 일레븐 프로맥스와 노트 텐 플러스 실사용 후기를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노트 텐도 써봤고요. 노트 텐 플러스는 지금 약 삼 개월 정도, 아이폰 일레븐 프로맥스는 지금 약 한 달 정도 써봤는데, 저처럼 리뷰하는 사람은 하도 이것저것 만지다 보니까 솔직히 한 달만 써보면 대충 이 제품의 윤곽이 잡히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이 사람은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느끼는구나 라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핸드폰 중요시하는 키워드는 총 일곱 가지입니다. 휴대성, 가성비, 카메라, 디스플레이, 배터리, 그리고 소프트웨어, 에이에스입니다. 그럼 이 키워드에 맞춰서 두 제품 후기를 알려드릴 테니까 준비되셨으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키워드 첫 번째! 첫 번째는 휴대성입니다. 휴대성은 제가 누누이 강조했듯이 핸드폰이 크기만 컸지 휴대성이 안 좋으면 전 좋은 핸드폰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예요. 휴대성 부분에서 가장 큰 비중은 무게일 수도 있고 크기일 수도 있죠. 일단 이 둘은 진짜 큽니다. 근데 크면 확실히 대화면이라 가시성은 진짜 좋아요. 뭐 영화 볼 때도 되게 시원한 느낌이고, 그리고 뭐 작업할 때도 되게 편하고요. 그런데 역시나 한 손 조작하기가 굉장히 불편하고, 특히 중요한 건 바지 주머니에 넣었을 때 바지 핏이 진짜 I am 아저씨. 무게는 아이폰이 훨씬 더 무겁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디스플레이 크기도 크면서 무게도 적당한 핸드폰을 찾는다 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핸드폰은 노트 텐과 아이폰 일레븐, 아이폰 일레븐 프로입니다. 그래도 둘 중에 누가 더 휴대성이 좋냐고요? 이 둘 중에서 골라야 되는 거죠? 어... 음... 그래도 저는 노트 텐이요. 왜냐면 이 친구가 조금 더 가볍거든요. 키워드 두 번째는 가성비입니다. 제가 말하는 가성비는 싼 게 아니에요. 이 제품 가격 대비 어느 정도의 성능을 더 낸다 그러면 그거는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폰이 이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내가 느끼는 베네핏이 팔백만 원어치의 값어치를 가지고 있어요, 얘가. 그러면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 거죠. 저는 두 제품 다 써본 사람으로서 얘기하는데, 저는 솔직히 가성비는 삼성이 무조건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가격 대비 편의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특히 삼성은 삼성페이 하나로 이미 끝났어요. 진짜 사용해보시면 굉장히 이 삼성페이가 편하다는 거 누구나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이 삼성페이 하나로 교통카드 되죠, 통장 입출금 되죠, 그리고 멤버십 혜택 편하죠, 뭐 다 되니까. 저는 굉장히 성격이 덤벙대는데 뭔가 잘 잃어버리고, 저같이 덤벙대는 사람은 나갈 때 짐을 최소화시켜야 되거든요. 그런 저에게 지갑을 안 들고 다녀도 된다는 거, 이거 너무나 큰 메리트입니다. 근데 사실 신분증만 들고 다니다가 신분증 다섯 번 잃어버렸어요.
삼성은 용량도 항상 넉넉하게 주고 하드웨어 스펙도 항상 빵빵하고요. 가격 대비 항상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감성미는 솔직히 아이폰 일레븐입니다. 제가 모든 영상에서 감성 감성 이러는데 이거는 그냥 하루만 써보시면 갤럭시 좋아하신 분들도 아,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아실 겁니다. 이건 제가 아무리 삼성을 좋아해도 변하지 않는 팩트예요. 키워드 세 번째! 키워드 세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솔직히 카메라 굉장히 중요하죠. 지난 카메라 편에서도 보셨겠지만 두 제품 다 카메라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래도 아이폰이 조금 더 나은 건 사실이지만 요즘 유튜브 시작하시려고 하는 제 지인들이 참 많은데 전 자신있게 얘기해요. 굳이 비싸게 디에스엘알 사지 말고 맨 처음 시작할 거면 노트 텐이나 아이폰 일레븐으로 촬영해도 전혀 부족함 없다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은 셀피 중요시하잖아요. 노트 텐은 천만 화소고요. 전면이. 얘는 천이백만 화소입니다. 솔직히 화소수를 떠나서 인물 모드가 아이폰이 압도적으로 좋다라고 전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depth라 그러죠. 심도가 미쳤어요. 뒤에 그 입체감이 아, 진짜 이건 예술이야. 그래도 여러분 삼성도 좋아요. 삼성 관계자 여러분 화내지 마세요. 키워드 네 번째! 키워드 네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노트 텐 플러스 더블유큐에이치디의 다이나믹 아몰레드 듀얼 엣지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 아이폰 일레븐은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 디스플레이인데 솔직히 두 제품 다 디스플레이 너무나 훌륭해요. 아이폰이 약간 좀 더 살짝 어둡고 얘가 좀 더 밝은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상 보기에는 노트 텐 플러스가 더 선명하고 베젤이 거의 없는 인피니티 디스플레이라 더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아이폰의 장점은 이게 뭔가 색감이 아이폰은 정말 리얼 블랙인 그런 느낌이고 얘는 좀 과장돼서 말하면 살짝 좀 회색인 느-, 그런 느낌? 아이폰이 올레드 패널이 들어가서 그런 건데 올레드 패널이 정말 기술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간 리얼 블랙은 아이폰이 좀 더 느낌이 좋고 텐 플러스가 화면이 더 크고 가시성이 좋고 베젤이 없어서 좀 보기 좋다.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도 화면 크기가 커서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충분할 겁니다. 어쨌든 두 제품 다 모두 훌륭합니다. 키워드 다섯 번째, 배터리입니다. 노트 텐 삼천육백 밀리암페어, 노트 텐 플러스 사천삼백 밀리암페어, 아이폰 일레븐 약 사천 밀리암페어인데 제가 솔직하게 자신있게 배터리 효율성이 좋은 순서로 말씀드리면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 노트 텐 플러스, 노트 텐입니다. 이 역시 지난 영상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지만 정말 배터리 효율성이 미쳤어요. 진짜 미쳤어요. 저는 워낙 핸드폰을 끼고 사는 사람이라 뭐 유튜브, 넷플릭스, 왓챠 등 틈만 나면 하루에 최소 다섯 시간 이상을 봅니다. 그럴 경우 퇴근 후에 집에 왔을 때 배터리가 얘는 한 사십오 퍼센트 남아있다면 얘가 한 삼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이건 조금 개인차가 있을 수는 있지만 제가 일단 느끼는 그 배터리의 효율성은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가 훨씬 더 좋다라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배터리 편만 어 드디어 배터리라고 안 했다, 따로 만들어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십팔 와트 고속 충전이라 저는 무시했는데 어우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 빠릅니다. 어차피 이 핸드폰 둘 다 이틀은 못 써요. 자기 전에 꼭 충전은 해야 된다는 거. 키워드 여섯 번째, 에이에스입니다. 솔직히 제가 한때 잠깐 앱등이었어요. 정말 애플 좋다, 아이폰 좋다, 최고다 최고다, 이거 왜 안 쓰냐라고 했다가 제가 크게 실망한 부분은 에이에스였어요. 제가 서울의 잠실점, 강남점을 주로 갔었는데 공식 수리점인데도 단 한 번도 에이에스 부분에서 만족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솔직히 여기는 오전에 가도 항상 사람이 더럽게 많은데 제가 삼십 분 이상 기다려서 얻은 거는 결국 불만족뿐이었어요. 또 비용적인 측면부터 수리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거 등등 정말 저한테는 별로였어요. 식스에스 플러스 썼을 때도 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그 보험 혜택이 좋은지는 전 못 느끼겠습니다. 왜냐면 그거 보험 혜택 받으려고 그거 언제 기다리고 앉았습니까? 만약에 이거 핸드폰 깨졌다고 칠게요. 전 이거 핸드폰 당장 써야 돼요. 그러면 언제 기다리고 있어요? 그냥 옆에 싸제 가서 급할 경우에는 내가 비용을 추가를 해서 쓰는 거죠. 이게 훨씬 더 낫습니다. <laughs> 진짜로. 보험이 좋은지 정말 모르겠어요. 정말 개인적으로. 외부 업체에 가니까 삼십 분 걸렸나? 비용은 한 십삼만 원 정도 들고, 이번에 애플케어가 뭐 이 년 정도 무상 보증을 해준다고 하는데 광고에서 느끼는 거는 내가 일부러 핸드폰을 작살내도 무상으로 교체를 해준다 라는 식인데, 애플은 사업체잖아요. 사업체는 무조건 이득을 봐야지 손해를 보면 안 되거든요. 얘네가 호구도 아니고 그걸 무상으로 해줄지 저는 그게 좀 의문이 듭니다. 뭔가 제약이 많을 거예요. 저도 한번 이건 자세히 알아보고 알려드릴게요. 거기에 비해서는 삼성은 에이에스가 굉장히 좋아요. 일단 수리 시간이 굉장히 짧게 걸립니다. 특히 액정 이 교체는 정말 빠르게 돼요. 가격도 애플보다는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그리고 저는 제가 노트는 노트 투부터 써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쓰면서 단 한 번도 고장이 나서 간 적은 없습니다. 제가 실수로 이 액정을 깨트려서 간 적은 있는데 쓰면서 문제 생겼던 적도 없고요. 솔직히 노트 에잇도 뭐 버벅거리거나 느려지거나 그런 것도 체감상으로 못 느꼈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보다는 내구성이 좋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키워드 일곱 번째! 키워드 일곱 번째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소프트웨어는 제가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애플이 무조건 더 좋습니다. <laughs> 진짜예요, 이거는. 얘가 막 버벅거리거나 막 느리다거나 그런 문제가 아니라 삼성도 확실히 빠른데 아이폰은 아, 그 소프트웨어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최적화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자, 아이폰 일레븐은 램이 사 기가예요. 노트 텐 플러스는 램이 십이 기가예요. 램만 보면은 엄청난 차이인데, 아니 속도는 얘가 더 빠르다고 느낀다니까요. 지금 그 부드러운 느낌, 이게 정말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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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제가 딱 어디 부분에서 좋다고 느꼈냐면 이 갤러리에 들어가서 이렇게 한 번만 쭉 스크롤 한번 해보잖아요. 야, 여기서 끝났어요. 요런 거 이렇게 움직여도 끊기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정말 기술력이 미친 거거든요. 램 사 기가면 옛날 구석기 컴퓨터 시절? 그 정도 용량인데, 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물론 아이폰이 멀티태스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간 굉장히 최적화가 잘 되어 있고, 특히 저는 이 카메라가 이렇게 감성이 좋게 나오는 것도 솔직히 하드웨어적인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가 최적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전 생각을 해요. 그만큼 애플에서 이 부분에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좋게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변치 않는 편안함 소프트웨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렇다고 갤럭시가 나쁘다는 게 전혀 아니고 얘가 구십오 점이면 얘는 이제 백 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갤럭시도 똑같이 빨라요. 빠른데 그 감성이 약간 조금 부족해서 약간 모자란 느낌?
조금 더의 차이가 큰 차이라는 것을.
그리고 사람들 인식이 아직까지는 갤럭시는 오래 쓰면 느려진다 라는 게 좀 박혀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노트 팔 때부터 오래 써서 느려진다는 저는 못 느꼈어요. 자, 어떻게 오늘 노트 텐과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 써본 후기를 알려드렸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나요? 그래서 결론은 누가 저한테 너 그래서 아이폰 쓸래 노트 텐 쓸래? 라고 저한테 물어보면 음, 전 그래도 노트 텐 쓰겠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한테는 삼성페이, 펜 기능, 멀티태스킹 기능이 뭐 내비를 보면서 영상을 본다든지 아니면 유튜브 보면서 카톡을 한다든지 이게 저한테는 지금 사실상 거의 절대적이거든요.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는 그냥 이쁜 카메라로 쓸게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케이스 편을 빨리 올리고 싶었는데 이런 씨바 케이스가 안 와가지고 여러분께 정말로 죄송합니다. 조만간 유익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품격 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잉.